헐! 완전 탱탱해졌어. 신상털이범의 신상털이.
왔어.
왔어? 뭐야, 표정이 왜 그래?
나 완전 망했어. 연우가 다음 주에 자기 친구들이랑 커플 여행 가재.
연우 친구들이면
완전 어려워. 나밖에 연상이 없을걸? 아, 진짜 어떡해.
형식이 왔나 보다. 왔냐?
얘는 아직도 이러고 있냐?
연우 친구 여친 중엔 나랑 여덟 살 차이 나는 애도 있다니까?
스무 살? 너 진짜 늙어 보이겠다.
안 그래도 요즘 야근 많이 해서 피부 상태 장난 아닌데.
근데 진짜 좀 신경 쓰이긴 하겠다.
완전 푸석푸석해. 이거 주름 아니야?
야, 뭐 좋은 거 없어? 약이나 주사 같은 거. 의사 친구 좋다는 게 뭐냐?
기다려봐.
뭐지? 뭘까?
아이, 근데 얘 또 이상한 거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음.
뭐냐, 그 가운은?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짠! 내가 윤소를 위해 준비한 히든템.
히든템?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황반의 주요 구성 성분인 루테인이라고 들어는 봤지?
그거 눈 영양제 아니야?
너넨 루테인이 눈에만 좋은 줄 알지? 이 루테인이 비타민씨의 구백구십오 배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피부 미백이랑 탄력회에도 완전 좋다는 거지.
헉, 그렇게 좋은 거라고?
우리 집에 쌓이고 쌓인 게 앰플이다.
야, 이건 세계 최초 루테인 성분이 들어간 앰플이야. 루테인은 눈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필요해. 근데 체내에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외부에서 보충을 해줘야 하는데 제대로 보충이 안 되면 탄력 없이 꺼지는 피부가 될 수 있다고.
대박. 루테인이 그렇게 중요한 성분이었어? 이리 줘봐. 나도 발라볼래.
야야, 잠깐만. 일단 한번 자세히 봐볼까? 메디페르 루테인 포스 앰플? 주황빛이 너무 예쁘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하나, 둘, 셋. 십 밀리리터짜리 앰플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거기다 펌프 타입이라 더 위생적으로 쓸 수 있겠어. 어디 한번 발라볼까? 헉, 알갱이도 들어있네?
그 앰플 속에 들어있는 알갱이들이 앰플이 잘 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대.
앰플인데도 막 무겁지 않고 되게 촉촉한데? 오일감도 적당히 있고.
야, 나 씻고 왔어. 빨리 줘봐. 발라보게.
잠깐만! 앰플 바르기 전에 스탬프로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윤소, 얼굴 대봐.
뭐야?
이 스탬프 자국이 얼마 만에 없어지는지 탄력도 테스트를 해보자. 스타트!
몇 초에 없어질까? 지금 몇 초 흘렀어? 얼마나 흘렀어? 아직도 안 없어졌어?
드디어 없어졌다. 육 분 일 초.
육 분 일 초? 응? 좋아지겠지? 아, 제발.
자, 그럼 이제 루테인 포스 앰플을 발라보자.
이거 완전 촉촉해. 냄새도 자극적이지 않고 완전 좋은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루테인 포스 앰플을 일주일 동안 발라보고 일주일 뒤에 탄력도 테스트를 다시 해보자. 윤소, 발라봤어?
응. 일단 아침 저녁 꼬박꼬박 바르는 중. 아침에 피부가 확실히 덜 당기더라.
크림이랑 앰플이랑 이렇게 섞어서 사 일밖에 안 남아서 완전 집중 케어하고 있음. 완전 촉촉해. 나 피부 좀 탱탱해진 것 같지 않냐?
응, 푸석푸석 윤소 어디 갔어? 피부톤도 좀 밝아진 듯?
그치? 완전 탄력받은 듯. 나 아직 회사 야근 가.
헉, 실컷 관리했는데 야근하고 소용없어지는 거 아니야?
나도 망했다 싶었는데 오늘 비비에 앰플 섞어서 바르고 왔거든? 아직까지 완전 촉촉해.
그러게 좀 대박인 듯? 야근하는 사람 피부가 아닌데? 피부에서 빛이 나.
윤소, 휴대폰이나 컴퓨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도 노화의 원인이야. 루테인 포스 앰플엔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도 있대.
오, 완전 만능 앰플 치트키구만. 헐, 윤소. 피부 완전 좋아 보여.
나 정말 피부 좋아 보여?
응, 피부톤도 완전 밝아지고 피부가 완전 탱탱해 보여. 진짜 완전 대박인데?
원래 이 정도는 하지 않았나?
응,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윤소 얼굴 얼굴.
아, 얘 만나자마자 테스트냐?
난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다고. 얼른 얼굴 대봐. 테스트 스타트! 어? 없어졌다. 몇 분 지났을까? 삼 분 십 초? 삼 분이나 줄었어. 대박이다. 내일 간다 그랬지?
응, 완전 떨려.
기죽지 말고 재밌게 놀다 와.
알겠어.
윤소 영통 왔다. 안녕.
안녕하세요.
재밌어?
어, 완전 재밌어.
아, 저 근데 오늘 애들한테 누나 뺏겼어요.
왜?
막 애들이 막 이쁘다고 그냥 아주 난리거든요. 오늘 소연이 이쁘지 않아요?
오, 윤소 성공했구나.
당연히 성공했지. 야, 이 앰플 최고던데? 완전 좋아. 진짜 고마워.
재밌게 놀다 와.
안녕.
안녕.
야, 나도 줄 거지?
뭐래? 니 건 니가 사라.
아, 왜? 나도 줘.
딩고.